예, 오늘은 가시오가피 <clears throat> 전지하려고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. 우리들은 나무를 가지에서 순을 채취하잖아요. 순 채취 목적입니다. 이거 열매 아니에요. 순을 채취하려고 하잖아요. 그런데 저는 바닥에서, 보이시죠? 바닥에서 그냥 바짝 그냥 잘라버립니다. 바닥에서 바짝. 예. 그러면 조금 있으면은 오가피 순을 따먹어야 하는데 이제 가지가 없어졌잖아요. 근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 오가피 순을 따서 먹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가지 자체가 없죠, 지금. 잘라버려 갖고. 예. 정신 나갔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바닥에서 바짝 자르면은 이제 땅에서 거기서도 이제 오가피 순이 올라오면은 그것도 아주 좋습니다. 예, 오늘 가시오가피 올 봄에 따먹으려고 지금 전지하고 있습니다.